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타던차 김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올뉴 k3 프레스티지 차량인데 외관 드레스업이 정말 상당합니다. 함께 보시죠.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케이쓰리는요, 일단 제 취향은 아닙니다. 제 취향은 아니지만 일부 소수 마니아층이 또 희망하는 이런 차량이죠. 과학 오 호기의 동생 k3 준과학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준과학 차량이고요. 어, 그릴 상단 앞에 그릴 쪽에 보시면 그릴에 카본으로 어, 수전사 스티커 이렇게 붙여져 있고요. 하단부에 깜빡이 쪽에도 이렇게 빨간색으로 어, 드레스업이 되어 있습니다. 하단 범퍼도 교체하고 드레스업을 한 거고요. 여기에 또 검정색으로 투톤 범퍼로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네, 라이트는 따로 안 했냐? 라이트도 튜닝을 하셨는데요. 이 측면부에 보시면 조금 그 이걸 뭐라고 할까요? 형광? 형광빛이 좀 돌게 스티커를 좀 붙여 놓으셨어요. 요 피피에프 같이 요거 어, 되게 무서운 형님들이 타실 것 같은 차입니다. 네, 바로 측면으로 가실게요. 네, 측면을 보실 건데요. 일단 이런 차를 구매를 하시는 분들 또는 국산차에 튜닝을 좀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입버릇처럼 하시는 말들이 있어요. 튜닝의 끝은 휠이다. 휠만 바꿔도 정말 차가 드레스 많이 된다. 이 차량도 그 전 차주분들 이십 대 남성이셨는데요. 그런 관점에서 휠을 바꾸신 것 같습니다. 이 휠의 모양이 어, 근데 이게 좀 비율이 어, 되게 신기한 게 꼭 이렇게 일직선으로만 뻗어 있진 않고요. 이게 그 베놈 사람 몸에 들러붙기 전에 액체일 때 모습이랑 좀 비슷해요. 되게 좀 신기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tread는 지금 현재 약 육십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고요. 휠 상태도 모양을 떠나서 관리 상태나 스크래치 이런 부분은 따로 특이사항 없습니다. 백미러에 카본 백미러 이렇게 따로 부착을 드레스업을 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도장면이나 이런 거는 따로 특이사항은 없고, 이 차량에 또 신경을 쓰셨다는 게 생활 피피에프가 돼 있어요. 생활 피피에프가 뭐냐? 여기에 손, 손 긁히지 말라고 여기 피피에프 해두시고요. 여기 도어 엣지 부분에 또 피피에프 이렇게 마감 처리해서 문콕이나 내 손톱에 스크래치 같은 걸 좀 방지해 놓았다고 보시면 되죠. 그리고 여기 하이 글로시가 사실 정말 잘 지저분해지고 까지는데요. 여기에 또 피피에프를 부착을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하이 글로시인데 지문이 안 묻어요, 지문이. 그래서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뒤쪽으로 가실게요. 네, 후면부에서 후면 디자인 보여드릴게요. 어, 일단 트렁크를 보면요. 이 트렁크는 그래도 대한민국 준준형 차량, 대한민국 차량들, 국산차들이 잘하는 게 뭐냐, 공간 뽑기죠. 트렁크 공간 역시 넓습니다. 엘피지가 아닌 이상이야 트렁크 공간이 넓은 건 당연한 것 같고요. 관리 상태도 상당히 양호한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어, 스포일러, 스포일러 튜닝을 해 놓으셔가지고요. 이 스포일러가 좀 더 빨라 보이게 하는 그런 느낌이 있죠. 그리고 어, 신형 케이쓰리이기 때문에 리어 램프가 이쁘게 쭉 잘 빠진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이죠. 뒷부분 하단부에 머플러 사 구가 들어 있습니다. 이 머플러 팁이 사 구 튜닝에, 이게 튜닝 비용 이거 아마 꽤 비쌀 거예요. 비쌀 텐데 이렇게 또 구조 변경까지 하셔가지고 아주 이쁘게 타셨던 것 같고요. 측면으로 가서 나머지 반대쪽 리뷰 도와드릴게요. 이 차량은요, 지금 레이나 캐스퍼 경차보다 더 쌉니다. 근데 드라이브 와이즈까지 들어가 있고요. 준준형급의 합리적인 공간, 그리고 튜닝으로 인한 감성까지. 근데 그게 천만 원대 차량, 저희가 천만 원 초중반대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어, 도어 캐치 쪽에 카본으로 마감을 했는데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금 백미러, 백미러도 이렇게 또 여기 이쪽도 잘 붙여져 있고, 휠이 휠 튜닝을 하고 얼마 안 돼서 바로 파신 것 같아요. 양쪽 다 맞은편도 전부 다 스크래치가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차량의 실외는 이제 그만 보여드리고 실내에 들어가서 차량 리뷰 마지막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시죠. 네, 차량이 실내에 들어가는데요. 어, 국산 준준형에서 들을 수 없는 소리가 나요. 그러니까 제 스타일은 아닙니다. 다시 한번 말씀, 제 스타일은 아니지만 이런 것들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아, 시동 걸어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laughs> 방금 <laughs> 엄, 엄청난 걸 목격. <laughs> 이거 방금 들으신 거 기블리 아닙니다. 케이쓰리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신 거예요. 지금 엄청 <laughs> 센세이셔널, 센세이셔널합니다, 정말. 일단 배기 튜닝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드라이브 와이즈가 들어가 있어서 차간거리 유지와 차선 유지 보조장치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어, 핸들 왼쪽에 핸즈프리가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에 크루즈 모드 제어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보이시나요? 딱 요런 차들을 좋아하시는 분들의 특징, 실내 등이 없으면 <laughs> 일단 차를 안 타세요. 어, 요런 ambient 등이 없으면, 어, 이거 빨간색이어서 상당히 그 정육점 냉장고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일단 요런 거 없으시면 차를 잘 안 타십니다. 근데 이 차량은 배기와 ambient, 일단 제가 봤을 때 첫 번째 테스트는 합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하단부에 보시면 full auto 에어컨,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이씨유 룸미러, 상단에 이씨유 룸미러와 블랙박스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 기어박스에 보시면은 기어봉과 통풍 시트, 열선 시트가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까지 되는 차량입니다. 요 정도 옵션이면요, 준중형급에 사실 통풍이 들어가는 차들은 흔치는 않습니다. 흔치 않은데 어, 이렇게 다 들어가 있다. 근데 이 차량의 단점은 전동 시트가 없습니다. 메모리 시트가 없고요. 그리고 썬루프가 없습니다. 가성, 그 유튜브의 k3 신차 가성비 옵션 막 그런 거 좀 참고하셔서 딱 구매하셨던 차량인 것 같아요. 어, 네, 그거 말고는 차의 관리 상태가 상당히 좋고요. 어, 흡연 차량이어서 뭐 담배 냄새가 난다라든지 뭐 그런 부분도 없습니다. 비흡연 차량이었고요. 차량의 관리 상태, 가죽 관리 상태 전부 다 아주 양호한 차량입니다. 제가 이 열 가서 이 열 마저 설명드릴게요. 함께 가시죠. 네, 지금 이 열에 앉았는데요. 뭐 헤드룸과 legroom 전부 다 상당히 널찍널찍하고요. 공간이 잘 뽑아 놓은 것 같아요. 이 열은 시트 사용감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제가 준비한 차량의 가격은 천오백만 원입니다. 천오백만 원. 지금 이 차량이 출고한 지 이제 삼 년? 이천이십이 년이니까 이 년 육 개월 정도 지났습니다. 이 년 육 개월 정도 지났고 키로수는 현재 오만 킬로도 안 되는데 저희가 준비한 가격 천오백만 원에 준비한 차량인데요. 사실 튜닝 이력을 놓고 빼고 보면 차량의 가격이 정말 메리트가 있고 경쟁력이 있는 매물이에요, 이 차량이. 그렇다고 해서 차의 실용도도 되게 높고요. 일단 제가 밖에 나가서 사-, 차량의 상세 제원 말씀드릴게요. 네, 구독자 여러분, 차량은 잘 보셨나요? 지금 케이쓰리가 그 달리기 직전의 야수처럼 계속 그르렁 그르렁 되고 있는데, 이 차를 사시면 더 이상 튜닝비를 들이실 필요 없습니다. 구조변경 다 돼 있고요. 구조변경 비용도 비싸요, 대행해 주시는 분들. 어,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튜닝카를 원한다? 그럼 이거 하나 사면 딱 끝입니다. 이 차량 제가 상세 제원 설명드릴게요.
기아 올뉴 k3 프레스티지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연식은 이천십구 년 공칠월식이고요. 키로수는 현재 오만 구천 킬로미터, 오만 구천 킬로미터대를 현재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용 연료는 가솔린이고요. 어, 사고 유무는 주행에 따로 영향을 주지 않는 트렁크 리드 한 판 교환 들어가 있습니다. 그 외에 누유 부분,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당연히 누유 부분 특이사항이 없겠죠. 누유 특이사항이 없고 저희 타던차에서 준비한 가격은 천사백구십만 원, 천사백구십만 원에 저희 타던차가 준비했습니다. 어, 저는 이제 어, 차를 이렇게 막 많이 보다 보니까 저의 제 취향이 뭔지, 딱 내가 좋아하는 차가 뭔지 정확하게 알 수 있거든요. 차를 워낙에 많이 보다 보니까 난 요 차가 좋더라, 명확한데 저는 이런 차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런 차를 또 찾으시는 분들, 그리고 제 기억에 제가 대학생 때 제 주변에 형들이 이런 차를 상당히 많이 타고 다니셨던 것 같은데, 지금 이런 튜닝카를 원하시는 분들 딱 요거 사시면 더 이상 돈 드릴 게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 차량, 이 차량을 찾으신 저희 고객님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상 타던차 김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